엑소 이엑스오의 멤버 백현이 최근 실내 흡연 논란에 휘말리며 큰 주목을 받고 있다. 소셜미디어 엑스 구 트위터를 통해 백현이 한 식당에서 전자담배를 피우는 듯한 모습이 담긴 사진과 영상이 확산되자 비판이 쏟아졌고, 그의 소속사 아이엠비백은 이에 대해 공식 사과를 발표했다. 소속사는 유월 마카오 공연 후 백현이 스태프들과 식사 중 전자담배를 사용한 것이 맞다고 인정하며 당시 전자담배 반입이 금지된 사실을 전혀 인지하지 못했다고 전했다. 공식 발표는 이렇게 이어졌다. 백현의 부주의한 행동으로 인해 많은 분들께 실망을 끼쳐드린 점 깊이 사과드립니다. 백현과 소속사는 이러한 일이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더 큰 주의를 기울이겠다고 약속했다. 특히 백현은 팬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하며 이번 사건을 계기로 더욱 신중한 행동을 할 것을 다짐했다. 이 사건은 백현만의 일이 아니었다. 블랙핑크 제니 또한 유사한 논란에 휘말렸다. 지난 칠월 제니의 유튜브 채널 A Moment in Capri with 제니에 공개된 영상에서 그녀가 해외 실내 대기실에서 흡연하는 장면이 포착되었고, 이를 본 대중은 강한 비판을 제기했다. 특히 제니는 스태프 쪽으로 담배 연기를 내뿜는 모습이 논란을 일으켰다. 제니의 소속사 오엔터테인먼트는 신속하게 사과문을 발표하며 제니 또한 자신의 행동에 대해 깊이 반성하고 있다라고 전했다. 이러한 연예인들의 실내 흡연 논란은 점점 더 많은 관심을 끌고 있다. 엑소의 또 다른 멤버 디오 디오와 엔시티의 해찬도 비슷한 사건으로 인해 사과를 했으며, 이들의 실내 흡연은 팬들에게 큰 실망을 안겨주었다. 공공장소에서의 흡연 금지는 대중의 건강을 보호하기 위한 중요한 법규이기 때문에 팬들은 그들의 아이돌들이 이를 더욱 철저히 준수해주기를 기대하고 있다. 한편 백현이 실내에서 전자담배를 피우는 모습이 퍼지면서 사건의 시발점이 되었다. 많은 이들은 그가 전자담배를 피운 사실 자체보다도 공공장소에서 이를 사용했다는 점에 더욱 큰 문제를 제기하고 있다. 소속사 측에서는 당시 상황에 대해 해명하며 실내에서 흡연을 한 것에 대해 팬들과 대중에게 진심으로 사과의 뜻을 전했다. 백현의 이번 사건을 통해 아이돌들이 공공장소에서의 행동에 더욱 신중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많은 팬들은 그들의 우상들이 법을 준수하고 대중의 기대에 부응하기를 바라고 있다.
백현의 사례를 통해 대중들은 다시 한번 연예인들의 사회적 책임감에 대해 논의하고 있다. 백현과 제니뿐만 아니라 다양한 아이돌들이 실내 흡연으로 논란을 겪었고, 이와 같은 사건들은 연예인들의 이미지에 큰 영향을 미친다. 대중은 그들의 행동 하나하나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아이돌들에게 더욱 높은 도덕적 기준을 요구하고 있다. 실내 흡연 논란은 단순한 개인의 실수로 끝나지 않고 사회적 문제로 비화되기 쉬운 주제이다. 또한 백현이 속한 엑소 이엑스오와 블랙핑크 같은 인기 그룹의 멤버들이 이러한 논란에 휘말리면서 이 사건들은 더욱 커다란 이슈가 되었다. 팬들은 그들의 사과와 반성을 받아들이면서도 앞으로는 이러한 실수가 반복되지 않기를 기대하고 있다. 백현의 사과문은 이후 대중의 반응을 어느 정도 진정시켰지만 여전히 일부는 그에게 더 큰 책임감을 요구하고 있다. 특히 아이돌은 대중의 사랑을 받는 인물인 만큼 그들의 행동 하나하나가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더욱 신중하게 행동해야 한다는 의견이 많다. 이와 같은 논란들은 연예계 전반에 걸쳐 일어나고 있으며, 이는 연예인들이 개인의 자유와 공공의 책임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하다는 교훈을 남긴다. 마지막으로 이번 사건은 백현이 개인적으로나 소속사 차원에서 더 많은 고민과 주의를 기울이는 계기가 될 것이다. 앞으로 백현과 그의 소속사는 이와 같은 일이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다짐을 밝혔다. 엑소 이엑스오 백현의 실내 흡연 논란. 그룹 엑소의 멤버 백현이 최근 실내 흡연 논란에 휘말리면서 큰 이슈가 되고 있다. 소셜미디어 엑스 구 트위터에서 백현이 한 식당에서 전자담배를 피우는 모습이 담긴 사진과 영상이 확산되었고, 이를 본 팬들과 대중들은 실망을 표현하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다. 그의 소속사인 아임비백은 백현의 실내 흡연 사실을 인정하며 공식 사과문을 발표했다. 이번 사건은 백현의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혔으며 팬들에게도 아쉬움을 남겼다. 소속사의 공식 사과와 백현의 반성. 백현의 소속사 아임비백은 실내 흡연 논란이 확산되자 신속하게 대응에 나섰다. 소속사는 인터넷에 떠도는 사진 속 백현이 식사 중 무의식적으로 전자담배를 사용한 것이 맞다고 인정하며 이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했다. 또한 소속사는 백현은 자신의 부주의한 행동으로 인해 많은 팬들에게 실망을 끼친 점을 깊이 반성하고 있다고 밝혔다. 팬들은 소속사의 빠른 대응에 안도하면서도 앞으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기를 기대하고 있다. 마카오에서의 실수와 무의식적인 행동. 사과문에 따르면 백현이 전자담배를 사용한 시점은 지난 유월 마카오 공연 후 스태프들과 식사 중이었다.
당시 백현과 소속사 측은 마카오에서 전자담배 반입이 금지된 사실을 전혀 인지하지 못했다고 설명했다. 대화가 진행되면서 분위기가 무르익자 백현은 무의식적으로 전자담배를 사용한 것으로 밝혀졌다. 소속사는 이러한 점을 들어 팬들에게 사과하며 다시는 이러한 실수가 반복되지 않도록 주의하겠다고 약속했다. 블랙핑크 제니의 흡연 논란과 유사한 사건. 이번 사건은 백현만의 문제가 아니다. 블랙핑크의 제니도 비슷한 논란에 휘말린 바 있다. 제니는 칠월에 공개된 유튜브 브이로그에서 해외 실내 대기실에서 흡연하는 모습이 포착되었고, 특히 스태프의 얼굴 쪽으로 담배 연기를 내뿜는 장면이 대중의 거센 비판을 받았다. 제니의 소속사 엔터테인먼트는 즉시 사과하며 제니 또한 자신의 행동에 대해 깊이 반성하고 있다고 전했다. 이 사건 역시 대중의 큰 반향을 일으켰다. 연예계의 실내 흡연 논란과 반복되는 사과. 백현과 제니 외에도 엑소의 디오디오와 엔시티 해찬 등 여러 아이돌들이 실내 흡연으로 논란에 휘말린 적이 있다. 대중은 그들의 공공장소에서의 행동에 대해 더욱 엄격한 기준을 요구하고 있으며, 이와 같은 사건들은 연예인들이 대중의 기대에 부응해야 할 책임감을 상기시킨다. 실내 흡연은 법적으로 금지된 행위이기 때문에 연예인들의 공공행동은 더욱 신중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엑소 이엑스오의 멤버 백현이 최근 실내에서 전자담배를 피운 모습이 담긴 사진과 영상이 소셜미디어 엑스구 트위터에서 빠르게 확산되면서 큰 논란을 일으켰다. 이번 사건에 대해 백현의 소속사 아임비백은 즉각적인 대응에 나섰으며 사건 발생의 경위를 설명하고 공식적으로 사과했다. 소속사는 백현과 스태프들은 마카오에서 전자담배의 반입이 금지된 것을 알지 못했다며 당시 상황에서 무의식적으로 전자담배를 사용한 점을 인정했다. 또한 소속사는 백현의 부주의로 팬들에게 실망을 안긴 점에 대해 깊이 반성하며 향후 이러한 실수가 반복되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이겠다고 강조했다.